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또 여러분들의 삶을 한 번 더 만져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소에 이렇게 말을 더듬더듬 하시고 말을 잘 못하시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늘 사모님을 비롯해서 온 교인들이 왜 저렇게 목사님이 말을 더듬거리고 설교를 잘 못하실까, 막 교인들이 왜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해야 할 말을 막 쏟아내야 되는데 이렇게 더듬거리고 잘 못하면 듣는 사람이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하루는 목사님이 강단에서 설교를 하시는데 완전히 달라졌어요. 말도 더듬지도 않고 말도 얼마나 잘하시는지 온 교인들이 깜짝 놀랐어요. 너무 궁금하잖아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더듬더듬 너무 힘들게 설교하시던 목사님이 갑자기 한 주일 만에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뭐 설교를 일사천리로 하시는데 교인들이 설교를 듣기보다는 도대체 목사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하고 다들 설교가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설교가 끝나고 예배가 끝나고, 그래서 교인들이 목사님에게 다가가서 물었어요. 아니 목사님, 오늘은 왜 이렇게 말씀을 잘하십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래 물었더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깜빡 잃어버리고 사모님 틀니를 끼고 나왔다고. 웃지도 않아, 이 사람들은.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문제들을 만나요. 극복이 되는 문제도 있고 극복이 안 되는 문제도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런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다니에 오신 주님이 길을 가시다가 매우 시장하셨어요. 그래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셨는데 잎이 얼마나 무성한지 주님의 관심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나무에 기대를 가지고 가셨어요. 뭐 하러요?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통해서 주님이 배고픈 시장길을 채우기 위해서 일부러 가신 거예요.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는 잎만 무성했을 뿐 아무런 열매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급 실망하신 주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책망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저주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주님이 그 나무를 저주하셨는데 옆에 있던 제자들이 주님이 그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는 모습과 그 나무를 책망하셨던 그 이야기를 전부 들었어요. 그리고 이튿날이 되었습니다. 다시 그 길을 걸어가게 될 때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그리고 예수님에게 달려가서 주님에게 아주 호들갑을 떨면서 주님에게 이구동성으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마구 해대기 시작하는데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예수님, 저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말랐나이다. 뿌리채 말랐나이다. 그런데 사실 어제 주님이 이 무화과나무를 향하여 하신 행동은 문제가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셨는데 지금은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는 시기입니다. 보통 무화과나무는 1년에 두 번쯤 열매를 맺습니다. 이른 열매는 5월, 6월경에 맺고요. 늦은 열매는 8월에서 10월 정도 맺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나무를 찾아간 시기는 4월쯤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없어요. 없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열매가 맺을 수 없는 시기에 열매가 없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책망받을 일도 아니고 저주받을 일도 아니고 나무가 뭘 잘못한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주님이 느닷없이 그 나무를 향하여 열매가 없다고 야단치고 책망하시고 나무를 저주해가지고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은 여러분 좀처럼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두 가지 의문점이 생긴 거예요. 하나는 주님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는 시기라는 것을 잃어버리고 계셨느냐는 거예요. 지금이 무화과 철인지 아닌지 주님이 착각하셨느냐는 거죠. 두 번째는요, 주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책망하고 저주하실 때 옆에 있는 제자들이 다 보고 들었어요. 그럼 누군가 말렸어야 되잖아요. 가서 주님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했어야 돼요. 주님, 지금은 이 나무에 열매가 없을 때입니다. 한 두 달은 더 기다려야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누군가 주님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12명의 제자들을 비롯한 많은 주님 곁에 있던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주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하거나 문제를 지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만일 주님이 우리 동네에 오셔서 열매철이 아닌데 어떤 열매 없는 나무를 향하여 주님이 막 야단을 치고 계신다면 여러분, 그 광경을 정상적으로 바라볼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겠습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은 나무 탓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열매를 책망하는 주님이거나 혹은 어떤 사람을 향하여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 하나씩 문제를 풀어볼까요? 그럼 정말로 주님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히는 시기가 아니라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절대 아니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십니다. 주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보다도 무화과 나무를 잘 알고 계세요. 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농부보다도 그 무화과 나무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제철이 아닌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열매를 구하고 계시는 이 장면은, 열매가 없는데도 열매를 구하시는 이 주님의 모습은 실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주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 보여주시기 위한 주님의 목적 있는 행동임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오셨어요. 마치 이 무화과 나무를 찾아가듯이 말입니다. 주님이 당신의 백성을 찾아오신 이유가 뭘까요? 주님이 기대하고 오셨어요. 주님이 뭔가를 목적하고 오셨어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칭 주님을 잘 섬긴다는 그런 신앙의 화려한 모습이 그들에게 넘치게 있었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화려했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행동은 누가 보아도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들 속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그동안 예수님을 몇백 년, 몇천 년 믿었고 조상대대로 신앙을 지키고 나름대로 여러분들 주님을 섬긴다고 노력하고 애쓰고 그리했는데 과연 그럼 실속이 있느냐는 거예요. 열매가 있느냐는 거예요. 주님의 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열매도 드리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 이 무화과 나무를 책망하시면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대로 계속 있다가는, 이렇게 계속 열매 맺지 못하는 상태로 있다가는 너희들의 마지막도 이 나무와 같은 결과를 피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주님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주님, 열매 맺는 신앙 되도록 촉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건 하나예요. 얼마나 잎이 많으냐, 얼마나 키가 크냐, 얼마나 나무가 잘생겼느냐, 주님 여기에는 관심이 없으세요. 주님이 원하는 관심은 하나예요. 열매 있느냐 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 속을 헤집어 보았더니 주님이 찾으실 만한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 있느냐는 거예요. 주님은 내용 있는 신앙 원하세요. 주님 열매 있는 신앙 원하세요. 주님이 기대할 만한 그런 나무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이 찾으시는 그 열매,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 사람, 바로 여러분들의 삶에 주님의 기대가 있고 주님의 열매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주님이 원하는 열매는 뭘까요? 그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열매가 과연 뭘까요? 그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23절에 있어요. 누구든지 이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오라 하면 그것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고 믿고, 바로 이 사람이에요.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뭔 줄 아세요? 산을 던진 결과예요. 산을 던진 결과. 여러분, 산이 뭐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삶을 가로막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정체예요. 바로 문제라는 거예요. 문제가 우리 앞에 생겨요. 어려움이 생겨요. 환난이 생겨요. 큰 시련이 우리 앞에 와요. 이때 이 시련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힘도 쓰지 못하고 주저앉은 사람, 그 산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 산을 던지지 못한 사람은 주님이 기대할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오라면 그대로 될 줄로 믿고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지는 사람, 산을 들어 바다에 던져버린 사람, 이 결과를 주께서 우리에게 찾고 계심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산을 던져야 돼요. 산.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문제를 해결하고 그 문제 해결의 결과가 그의 신앙에서 주렁주렁 열매로 달려있는 사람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무리만 그리스도인, 외모만 화려한 그리스도인, 그럴싸한 그런 그리스도인 주님 원하지 않아요.
주님이 원하는 거는 과연 우리에게 문제 해결의 능력이 있느냐는 거예요. 어려움을 극복하고 시련을 극복하고 시험을 극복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열매를 가지고 여전히 주님을 쫓아가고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산을 던지는 사람, 문제 해결의 능력을 가지고 주님이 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주님이 문제 해결, 산을 던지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는 바로 믿음이 산을 던지는 사람의 특징이요, 믿음의 사람이 산을 던지는 사람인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믿음 말이에요. 어제 주님이 무화과나무를 책망하셨어요. 무화과나무 저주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제자들 속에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요, 에이, 주님 화나셨네. 아, 주님 실망하셨네. 주님 저 나무에 분풀이하고 계시네. 그리고 지나간 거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네가, 나무를 향해서 그러셨죠. 너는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 나무가 뿌리채 말라서 죽을 줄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누가 산을 던지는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줄로 믿는 사람. 이 사람이 문제 해결의 사람이요, 산을 던지는 사람이요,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주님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어라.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 그분의 말씀이 그대로 된다고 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산 앞에 가로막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산을 무너뜨리고 산을 넘고 산을 바다에 던져서 신앙의 능력을 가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의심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의심. 의심이 뭐죠? 의심이 뭐예요? 믿음하고 의심은요, 극과 극이에요. 믿음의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요. 산을 옮기는 기적이 일어나요. 의심하면요, 어떤 기적도 안 일어나요. 그럼 도대체 믿음은 뭐고 의심은 뭡니까? 아주 간단해요. 믿음은 하나님의 생각대로 된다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의심은요, 내 생각을 버리지 못하는 게 의심입니다. 주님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너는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이거를 믿고 큰일 났다, 저 나무 죽었다, 이러면 믿음인데요. 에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말 한마디 했다고 저 나무가 죽어? 이건 우리 생각이에요. 상식이에요. 이건 과학이에요.
이렇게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그거는 의심이에요. 의심. 여러분, 여러분 생각을 버려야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생각 안 버리면요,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아요. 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 엄청난 권세, 산을 옮기는 위대한 비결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가르쳐 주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 말씀을 믿지 못하거든요. 그런 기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산을 던지고 산을 이기는 능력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여러분, 믿음을 일으키는 더 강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문제 해결에 쓰임받는 기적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또 하나는요, 기도예요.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산을 옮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럼 기도는 뭡니까? 우리가 하나 좀 신앙생활하면서 방향성에 좀 문제가 있는 것이 뭐냐면요, 기도를 많이 해야 주님이 들어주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중심에 내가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금식했어요. 내가 철야했어요. 내가 10시간 기도했어요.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단 5분을 기도해도, 단 10분을 기도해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에게 산이 던져지는 기적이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요, 믿음으로 하셔야 돼요. 믿음이요, 믿음. 응? 하나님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자꾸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놀라운 세계를 내 것으로 땡기면 안 돼요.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아니에요. 이 기도 아니에요, 여러분. 응? 주님 저 할 수 없어요. 주님 저 능력 없어요. 주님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산을 무너뜨려 주세요. 기적을 일으켜 주세요. 주님에게 맡기는 것, 주님의 능력을 믿는 것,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 이것이 기도요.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기적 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입니다. 기도.
주님 두 가지 말씀한 거 지금 말씀드렸어요. 응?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고 의심하지 마라. 성도 여러분, 어떤 산이 여러분들 앞에 버티고 있든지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께 맡기시면 주님이 이루실 줄로 믿고 주님에게 구하시면 기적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구하는 줄로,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고 의심하지 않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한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산이 무너질 때까지, 산이 던져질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구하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줄로 믿는 사람이요, 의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포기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의심하는 거예요. 응? 성도 여러분, 기도는 산을 던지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에게 산을 던지는 결과를 주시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주님이 산을 던지시는데 어떤 사람을 통해서 산을 던지십니까? 주변과 관계가 튼튼한 사람입니다. 주님 이렇게 했어요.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가서 네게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고 와라. 여러분, 하나님이 기적을 누구를 통해서 줘요? 사람을 통해서 줘요. 믿음도 있어요. 열심히 기도도 해요. 근데 사람들과의 관계가 엉망이에요. 사람과 소통하지 않아요. 누구와도 교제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응답의 통로가 있을까요? 응답의 통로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당을 건축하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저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에게 기도했어요. 주님, 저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 믿습니다. 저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 믿습니다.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기도하고 가만히 있었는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를 통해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나타날 줄 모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응답을 줬냐면요, 100% 다 사람을 통해서 응답하셨어요. 저하고 사이가 안 좋은 사람 있을 수 있지 않아요? 저도 저에게 저와 싫어하는 사람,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저를 한 사람도 도와준 적이 없어요. 다 누가 도와줬냐면요, 평소 저하고 사이가 좋은 사람, 저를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이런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었어요. 기적을 주었어요. 돈도 그들을 통해서 줬고, 도움도 그들을 통해서 받았고, 해결도 그들을 통해서 받았고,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산은 어떻게 던진다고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이 통로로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하나님이 던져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든든히 하시고 소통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원수 맺는 거 하지 말아야 돼. 화해해야 돼요. 화해. 주님 그랬거든요. 혐의가 있거든 용서해라. 용서해라. 주님이 우리에게 산을 옮길 만한 사람을 여러분 주변에 지금 많이 붙여주고 계세요. 이제 정말 산을 옮겨야 될 때가 되면요, 그들이 다 하나같이 여러분들을 돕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서 여러분 삶 속에 산을 옮기는 기적의 동역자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귀하게 여겨야 돼요, 여러분. 세상에 이 산에 가로막혀서 힘들게 사는 사람들 참 많잖아요. 문제 속에 풍덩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응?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산을 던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여쭈어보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묻고 계세요. 너 신앙생활 20년 했잖니? 너 신앙생활 15년 했잖니? 너 신앙생활 30년 했잖니? 너 장로잖니? 너 집사잖니? 너 권사잖니? 그러면 산을 옮기는 능력이 너에게 있느냐? 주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산 몇 번이나 옮겼니? 주님이 지금 내 신앙의 열매를 찾기 위해서 주님은 지금 내 삶을 헤집어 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내가 산을 몇 번이나 옮겼는지, 내 안에 산을 옮긴 결과가 열매가 몇 개나 달려있는지 주님 오늘 우리를 여쭤보고 계십니다. 주님이 오셨는데 뭐 신앙생활 했다고 큰 소리만 빵빵 쳤지, 주님 모실 때 열매가 하나도 없다면 주님 실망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향해서 많이 실망하시는 거예요. 나 너 때문에 마음 상했다. 나 너 때문에 너무 힘들다. 나 너 뽑아버릴지도 모른다. 만약에 주님이 나를 향해서 이런 마음 가지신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직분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신앙생활 얼마나 오래 했느냐 별로 안 중요해요. 진짜 중요한 것은요, 지금 살아계신 아버지의 능력이 내게 있느냐는 거예요. 문제 해결하는 능력, 시험을 이기는 능력, 환난을 이기는 능력, 내 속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들 앞에서 이기고 또 이겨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의 열매를 주님에게 드리고 있느냐는 겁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오늘 우리 산을 옮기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의 능력을 가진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 주님이 찾으시는 정말 살아있는 신앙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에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믿음. 나 말고 주님을 향한 믿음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요, 자기 속에 풍덩 빠져 있어요. 내가 그래도 신앙생활 몇 년 했는데, 그래도 내가 직분이 뭔데, 내가 그래도 기도를 얼마나 오래 했는데, 이런 자기 속에 풍덩 빠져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요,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에요. 자칭 자신들은 주님을 최고로 잘 섬긴다고 했지만, 예수를 미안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했지만 주님의 눈에 봤을 때 그들은 전부 거짓쟁이들이었습니다. 열매가 한 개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이에요. 주님 책망하셨어요. 여러분, 껍데기 벗어야 돼요. 오늘 주님 앞에 여러분 껍데기 벗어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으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능력의 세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열매들로 여러분들의 신앙이 내용적으로 가득한, 내용적으로 충만한 이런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가지셔야 돼. 믿음. 내 생각을 다 버려버리고 믿음 가지셔야 돼. 믿음. 내 생각을 버리고 믿음 앞에서 능력을 가진 신앙생활을 하려면요, 하나님께 엎드려야 돼요. 내 생각 버리는 방법은요, 하나님께 엎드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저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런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고집쟁이 둘이 있어요. 고집쟁이 둘. 기도를 많이 한다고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고집을 피우는 고집쟁이가 있어요. 그리고 기도를 전혀 하지 않고 세상적인 생각으로 고집을 피우는 고집쟁이가 있어요. 이 둘 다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생각을 완전히 주님 앞에 버리시고 정말 믿음을 가지고 주께 구하면 아버지가 이 산을 들어 저 바다에 던지오라 하면 그대로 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오늘 여러분 산을 옮길 수 있는 이런 신앙의 능력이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자의 엎드림 무릎 꿇음 속에 있음을 깨닫고 여러분 이겨내시고 산을 깎아버리시든지 산을 던져버리시든지 산을 무너뜨려버리시든지 여러분 삶 속에 문제를 이겨내는 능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것부터 이기셔야 돼요. 작은 것부터 이기셔야 돼요. 여러분 속에 있는 욕심, 게으름, 나태함, 이기주의 이런 것부터 무너뜨리셔야 돼요. 아주 작은 것부터 이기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동네에 요즘은 그런 아이들이 없잖아요. 옛날에는 골목에 가면은 아이들이 막 소꿉장난도 하고 막 놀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심히 보시면요, 대장하는 놈은 항상 대장을 해요. 쫄병하는 놈은 항상 쫄병을 하고. 이게 뭔지 아세요? 이기는 습관이에요. 이기는 습관. 아주 작은 것부터 나를 이겨내는 훈련을 하고 이겨버릇 하셔야 산이 무너져요. 응? 작은 것부터 이겨내야 큰 산이 무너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이기는 사람 되기 바랍니다. 신앙의 능력을 가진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산도 던질 수 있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위대한 신앙인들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